아, 안녕하십니까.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중고등학교용 학교 교원현황 관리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원클릭 학교 교원현황 종합관리 프로그램에서 어, 중고등학교에 필요하지 않는 부분을 일부 수정해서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화면으로 보시기에 복잡해 보이지만 어, 윗부분은 여기 하얀색만 입력하고 아래쪽에 어, 교원 인적사항, 포상 및 표창 대상자, 교육경력, 본교 경력, 어, 하얀색 부분, 어, 특이사항, 어, 자격증 및 학위 소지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이 윗부분의 임-, 음영 부분은 모두, 어, 자동으로 반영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교원 인적사항 입력은 수작업으로 하지 않고 저희 유튜브 교원 현황관리 교감에서 원클릭 교원 현황 종합관리 교원 기초자료 입력 동영상 두 번째 강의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영상대로 따라 하시면 교원 인적사항 자료를 쉽게 입력 가능하며, 어, 여기 자료만 입력하면 바로 위 정원 내와 정원 외 음영 부분의 자료는 모두 자동으로 반영이 되어 학교 정현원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교육 경력과 본교 경력, 어, 제외 기간 입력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원클릭 교원 현황 종합관리 교원 기초자료 입력 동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당해년도뿐만 아니라 내년도에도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또다시 기초자료를 입력하지 마시고 전보 이동하시는 분은, 어, 삭제, 지우기 하시고 새로 오시는 분의 자료만 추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수작업으로 교원 현황을 관리하고 계신다면 저의 프로그램을, 어, 한번 활용하시, 해보시고 활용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원 현황과 연동된 시트 이의 휴직자 현황 및 복무관리 대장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휴직자에 해당되는 분의 이름을 입력하면, 어, 교원 현황과 연동되어 기초자료가 자동으로 반영이 되며, 어, 휴직 종류에 따라, 어, 휴직 기간을 입력하면 휴직 합계를 자동으로 계산해주며 복직 예정일도 자동으로 반영을 해줍니다. 어, 여기 제가 질병휴직 그 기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공구 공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질병휴직을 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자동으로 합계를 계산해 줌과 동시에 어, 복직 예정일도 자동으로 반영을 해줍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휴직자 현황에 대한 어, 인적사항과 어, 복무관리대장을 별도의 파일로 각각 관리하고 있지만 이 프로그램은 시트 일 번과 연동이 되어 휴직자를 조금 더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중고등학교용 어, 학교 교원현황 관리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